인생에게 가장 불행한 것은 인간이면서 인간을 모르는 것이다. 인생에게 가장 불행한 것은 인간이면서 인간을 모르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죽음이 임박한 모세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회막으로 불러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신을 숭배하게 될 것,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따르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제로 해서 증거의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증거의 노래를 가르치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할 것을 이렇게 미리 경고해 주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깨닫고 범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훗날 이 타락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데, 이러한 사실은 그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 번 죽는 것은 인생에게 정해진 길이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죽을 기한이 임박했음을 언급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의 집에서 가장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인정받는 그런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모세 역시 모든 사람이 한번 가는 이 죽음의 길은 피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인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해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달하고 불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품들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인간의 수명은 연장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죽음 자체는 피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격언에 이 세상에서 죽음과 세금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는 것처럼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매일 그리고 매 순간을 귀히 여기고 잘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훌륭한 하루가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인생이 있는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훌륭하게 사는 사람은 인생 또한 훌륭하게 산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그 하루를 일생으로 알고 충실하게 살아야지만이 후회할 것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 시편 90편 그 10절 말씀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명이 70이고 아무리 건강하게 산다 하더라도 이렇게 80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100세 시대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대부분 이 80세가 넘어가게 되면 요양병원이라든지 아니면 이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모세 이 말은 정확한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70이고 강건함은 80이라도 그러한 이 인생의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면 수고와 슬픔뿐이고 언제 이렇게 이 시간들이 빨리 갔는지라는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생이 얼마나 덧없이 빠르게 지나가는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시간이라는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생이 허망하게 끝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인간에게 단 한 번 허락된 기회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국의 신학자 리처드 백스터는 인간은 언제나 그의 인생이 곧 끝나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듯 미친 듯이 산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이 이 죽음이 임박해 올 그 상황에 처했을 때에 돌아온 그런 인생의 길을 생각해 보면은 아마 후회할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별것 아닌 것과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과 싸웠던 일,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이러한 모든 일들, 사실은 인생에 있어서 그러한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마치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미친 듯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언제나 그의 인생이 곧 끝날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미친 듯이 살고 있다라는 리처드 백스터의 이 말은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명심해야 될 그런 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기가 죽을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모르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반드시 죽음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삶에 대해서 어떻게 보냈는지 최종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이 부끄러움을 당치 않도록 그 죽을 준비를 잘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살 준비는 사람들이 너무나 잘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나의 노후를 어떻게 준비할까? 나에게 주어진 이 돈을 어떻게 잘 사용할까? 라는 살아갈 준비는 너무나 잘하고 있지만 이 죽을 준비를 잘하는 그러한 사람은 몇몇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살아온 그날에 대해서 계산해야 될 그러한 시간이 반드시 다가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날에 부끄러움을 당치 않도록 준비를 잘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은 범죄하기 너무나 쉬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16절 말씀해 보시면 모세 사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건데 그 땅에 들어가서 심각한 타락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해 보시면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이후에 한 세대가 지나기도 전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얼마나 타락하기 쉬운 존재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는 세상 무서울 것 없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살아가더라도 어느 순간에 이 실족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이 타락하기가 얼마나 쉬운 존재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삶을 통해서 한 세대를 보통 30년으로 꼽고 있는데, 아버지 세대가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그 광야에서 다 죽었던 그런 일들을 이미 그 출애굽 2세대들, 즉 신세대들은 이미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0년이 채 지나기 전에 그 땅에 있는 우상을 섬기고 이 타락의 길을 걸어갔던 것은 얼마나 인간들이 연약한 존재인 것이고, 자신이 아무리 믿음이 좋고 그렇게 뛰어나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소설가 까미가 지적한 것처럼 인간은 실로 반항하는 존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이 반항적인 존재인지 그것은 우리 자신을 보더라도 잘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좀 생각대로 일이 잘 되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그렇게 영광을 돌리고 얼마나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자랑하는지, 그런데 생각대로 일이 좀 안 되다 싶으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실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민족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였던 것을 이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누구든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한다면 그는 결국 이 멸망의 길, 즉 하나님이 기뻐할 수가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가장 불행한 것은 인간이면서도 인간을 모르는 것이다. 자신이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인간이 얼마나 타락한 존재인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를 모르는 것만큼 가장 불행한 인생도 없다라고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은 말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와 같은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 마귀가 이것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항상 성령을 쫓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을 쫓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오순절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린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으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성령을 기다리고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나타난 것처럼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깨어 항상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그리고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성도가 인간의 이러한 연약함, 이러한 약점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성령 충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배반할 수가 없고 하나님과의 이 언약을 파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한 번 죽는 것은 인생에게 정해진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을 낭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살 준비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죽을 준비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을 하실까? 그러한 생각을 항상 살아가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 주신 이 하루라는 이 시간을 헛단데, 즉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쌓아놓기 위해서 그렇게 미친 듯이 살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설 날을 항상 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이 시간들을 귀히 여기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삶을 이렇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반드시 최종 평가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은 너무나 범죄하기 쉬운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한 것은 인간이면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면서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의를 내세울 것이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고 항상 깨어서 기도할 때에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성령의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 꼭 명심하시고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겸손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최종 평가를 받을 때가 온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죽을 준비 잘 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